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팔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로 접어드는 입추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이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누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절기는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바나나의 날이라고 합니다. 예전엔 바나나가 너무 비싸서 아무 때나 못 먹고 소풍 때, 그것도 잘 사는 집 아이들이나 하나씩 싸가던 귀한 과일이었습니다. 바나나 하나를 온 가족이 나눠 먹던 일도 있었고 껍질까지 긁어먹던 일도 있었습니다. 사랑복지센터에서는 매일 아침 바나나를 드리는데 너무 흔하니까 귀한 과일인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라 이 흔한 바나나도 없어질 날이 올지 모릅니다. 바나나는 비타민 비가 풍부하여 소화가 잘 되고 특히 변비를 예방하는 과일이니까 바나나의 날을 맞이하여 특별히 바나나 맛을 음미하며 드시길 바랍니다. 팔월 칠일 수요일, 오늘도 웃음 가득한 날 되시길 사랑티비가 기원하겠습니다.
어, 진짜 스튜어디스 같아.
네, 이상으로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이 짧은 기간 빠르게 살을 빼기 위해 한 가지 음식만 먹는 이른바 one food 다이어트도 많이 하는데요. 요즘엔 이 레몬만 먹고 이 주를 버티는 레몬 다이어트가 인기라고 합니다. 네, one food 다이어트의 함정. <laughs> 오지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 박대기 기자, 지금 눈이 얼마나 오고 있습니까?
네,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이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까?
네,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이 박대기 기자, 지금 눈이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출근길 도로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겠네요.
네, 서울 시내에는 지금 이 시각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어려울 정도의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박대기 기자 나오세요. 박대기 기자. 네, 지금 기상 상황이 좋지 않아서 박대기 기자와 연락 연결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사일 목요일 밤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요새 보면은 생필품을 중심으로 물가가 급등하고 아파트 땅값 등 부동산 투기가 만연하면서 인플레에 대한 불안 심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새로운 지하철 건설에 필요한 재원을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갈령활동 백삼십오 소창이라고 합니다.
아, 뉴스 도중에 웬 낯선 사람이 들어와 행패를 부렸습니다만.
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